이 새끼 물 먹어도 잘도 살아서 올라왔지. 실패의 껌같이 경험 빨아먹고 뱉어 딱히 맛은 없지. 아다리 맞는 인생 하나님의 계획을 그대로 따라왔지. 한국을 상대로 놀지에 나 세계 위에 태극기 꼬는 가지. 지금 팔로알토의 세 번째 입양하는 성민노 제대로 된 가정교육 다시 보면 늦게 내 혀도 회사 팔조가 이제는 회상하는 빠른 바다 지워지는 사살에 종이 지어진 이 상황. I do rap motherfucker. Goddamn 많이 돈나 생각경험지만 신체로 갈겨 얼마든지 깨야 믿음 집단 새끼들 알고 지하려 해내 존재가 반칙인들. 에이 에이 우리 없어 그냥 통통 떨어져라 통통 커지는 네 동공 느껴지는 고통. 우리 통통 너희 그냥 보통. 우리 거북선 다른 배들 통통 그냥 통통 떨어져라 통통 커지는 네 동공 느껴지는 고통. 우리 보통 너희 그냥 보통. 인천 다시 한번 진짜 반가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